진영과 희영의 최근 소식인데요. 진영이 인스타에 글을 남겼습니다. 3개월 만에 바깥 데이트 더현대 서울. 크리스마스 트리 꾸며놓은 곳도 가고 싶었지만 대기가 길어서 가지 못한 이든이랑 윤서 데리고 다시 가야지. 팬이라고 하시면서 수줍게 쪽지 주신 분도 계셨어요. 모두 감사합니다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쪽지 내용을 살펴보면 팬이에요. 두 분 너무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라고 쓰여 있는데요. 인스타에 올라온 희영과 진영의 커플 사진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진영은 팬들과 직접 소통하는 모습도 보였는데요. 한 팬이 목격자 뜬 거 아냐고 묻자 유튜브에 올라간 거 봤다고 답글을 달았습니다. 이에 다른 팬이 다들 희영과 진영의 현커 목격자를 엄청 기다리고 있었다고 댓글을 달았는데요. 이에 네티즌 반응을 살펴보면 진짜 예쁘고 잘생기고 그 와중에 희영 진영 덩치 차이에 치인다. 그때 진영 착장 가지고 이래저래 말이 많았으나 역시 패션의 완성은 얼굴이었다. 진짜 진영 천사다. 빙구 사진도 그렇고 대수로 팬들이 요구한 거 다 들어줘. 커플 유튜브도 추진해본다. 스포될까봐 다들 고생했네. 이제 맘껏 돌아다니길. 영영 커플도 팬쪽지도 다 너무 훈훈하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